여권을 다 합쳐도 이재명 대표 한 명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그런 상황이에요.
네. 제가 볼 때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 같습니다.
예.
제가 보고 있는 부분에서 주안점을 두는 거는 의견 유보가 삼십오라는 측면입니다.
음.
그러니까 지금의 탄핵 정국에 있어서 이재명 대표가 뭔가 잘하고 있다. 그렇다면 의견 유보가 좀 적고요. 지금 분위기라면 오십 퍼센트가 넘어야겠죠.
예.
그런데도 그러지 못했다고 있다는 거는 이재명 대표의 어떤 불호, 혐오, 약간 비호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고요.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이재명 대표의 어떤 확장성에는 분명한 선이 있다.
음.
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둬야 될 점은 뭐냐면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됐을 때 지금은 어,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문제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요.
예.
이재명 대표의 문제점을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결국은 어, 만약에 탄핵이 어, 인용이 된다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부분은 아, 그럼 이재명 대표의 문제점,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될 수밖에 없고 이심에서 유죄가 나오고 최종심에서 확정이 된다고 하면 확정되면 후보로서의 어떤 자격이 없는 거고요.
예.
확정이 안 되더라도 이심에서 유죄가 된다면 판은 요동칠 거라고 봅니다.
예.
그리고 아, 되게 관심 있게 봐야 될 대, 대점이 뭐냐면 우리가 이, 어, 칠 년 전에 그때 이천십칠 년 대선 때 어, 문재인 대표가 문재인 당시 후보가 가졌던 표가 사십일이고요.
예.
어, 보수 진영이 가졌던 표가 홍준표, 안철수, 유승민 포함했을 때 오십이었습니다. 그래서 일 대 일의 구도를 만들 수 있느냐. 그리고 지금은 흩어져 있는 산발돼 있는 보수, 보수 후보의 표가 이제 일 대 일 가상 대결을 할 겁니다.
예.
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각 언론사에서 가상 대결을 했을 때 이재명 후보보다 대표보다 넘거나 아니면 근소차로 경쟁을 하고 있다면 급속도로 제가 볼 때는 가르마가 타질 여지가 있다.